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서 10년, 20년 비트코인 그리고 알트코인에 투자를 하면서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적어도 몇 천만 원에서 몇 억까지도 부과가 되는 그 수수료 손해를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 수수료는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껏 이 referral 파트너가 다 떼어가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테더맥스를 무조건 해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은 선물거래의 수수료를 거래소에 지불하게 되고 테더맥스는 그 referral 수익금을 받아서 최소한의 운영비를 남기고 환급금으로 고객들에게 다 돌려드립니다. 그럼 테더맥스 어떻게 가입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테더맥스 앱을 까셔도 좋고요. 아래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접속을 해도 좋습니다. 다만 이 추천인 코드에 565656을 넣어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15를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동 증정금, 연동하시면 받을 수 있는 증정금 또한 추가적으로 지원이 됩니다. 다시 한번 영상 아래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 접속 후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친구 코드, 자, 여기 보시면 친구 초대 코드 565656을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가입하시면 테더맥스 자체 가입은 완료가 됩니다. 정말 쉽죠? 여기 친구 코드 565656 넣는다고 해서 여러분들 손해보시는 일 절대 없습니다. 만약 있으시다면 제가 다 책임지겠습니다. 테더맥스 OKX 계정 만드시는 방법은 OKX 거래소를 선택하시고 눌러주세요. 그 다음 이 두 번째 화면에서 기존 가입자는 네를, 그리고 신규 가입자는 아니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미 가입이 되어 있으시다면 다른 신분증과 이메일 주소로도 신규 가입이 가능하니 아니요를 눌러서 신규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입창이 나옵니다. OKX와 테더맥스가 제휴했고 거래 수수료 30%나 할인을 해준다는 이 문구를 확인해 보세요. 그 후에 referral 코드 소문자로 paybacks 이거 확인하시고 이메일 입력하셔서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paybacks가 아닌 다른 코드로 가입을 한다면 환급금을 받기 위해서 UID 연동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환급을 절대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paybacks 확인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서 내 거래소 추가를 누르고 해당 거래소 OKX를 눌러준 후 네를 누르고 좀 전에 개설했던 OKX 거래소 계정에 UID를 입력만 해주시면 이제 정말 끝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점이 유튜브에 셀퍼럴 치면 나오는 일반 셀퍼럴 영상들 있죠. 그건 그 방식이 굉장히 복잡하기도 할 뿐더러 환급률 사기도 있고 또 무엇보다 무서운 건 계정 정지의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위험성과 단점을 보완해주는 이 안전한 방법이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당장 아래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가입하고 코인 환급 신청하세요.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이 그냥 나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수수료라고 해서 되게 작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코인 수수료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푼돈이 절대 아닙니다. 정신 차리시고 잘 찾아오셔야 합니다. 뺏기지 말라는 말이에요. 오늘 이렇게 OKX에서 최대 환급 받으면서 테더맥스 셀퍼럴 계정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OKX 이외에도 비트겟이나 블록핀, MEXC, 바이비트, 빙엑스, 비트맥스 등등 국내에서 최대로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은 다 테더맥스에서 주고 있습니다. 초대코드 565656 입력하셔서 테더맥스에 가입하시고 테더맥스의 모든 혜택을 받으면서 비트코인 선물 거래하세요. 그래야 매몰 비용 관리가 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